여름 패션을 위한 예쁜 아이템들을 소개하고 쓸모없는 선물 언박싱도 진행합니다. EVA 거실화, 왕골백, 티셔츠 등 다양한 아이템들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자연일상 EVA플라워 거실화 브라운 2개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예쁜 디자인에 편안함까지 더해져 우리 집을 화사하게 밝혀줄 거예요. 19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이지바이 여성 긴팔 집업 티셔츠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편안한 고밀도 소재로 활동성을 높였어요. 예쁜 디자인에 빅사이즈까지 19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깜찍한 굴뚝강아지 공주짤 티셔츠. 특별한 당신을 위한 멋진 선물이 될 거예요. 51% 파격 할인으로 15,900원에 득템하세요. 32,900원 가치의 상품을 놓치지 마세요. 2위입니다. 지오반트 왕골 라탄 숄더백, 크로스백으로 시원한 여름 코디 완성. 예쁜 디자인에 키링까지 더해져 더욱 특별해요. 지금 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반짝이는 스팽글 디테일이 돋보이는 바비올라 여성 반팔 티셔츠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시원한 여름을 위한 캐주얼 스타일로 지금 바로 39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.